드르렁 휴, 드르렁 휴.
아, 잘 잤다. 어서 딸기를 깨워야겠어. 딸기야, 일어나.
누구세요?
누구라니, 빨리 일어나.
아, 응? 아, 언니구나.
응.
<laughs> 아니, 언니.
옷 입으러 가자, 옷장으로.
알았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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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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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야야, 문 열어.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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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아! 으, 야야, 이거 뭐야, 너 어제 네가 장난쳤나?
아, 아파.
야야, 니만 살면 다야?
아, 언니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빨리 오라고, 빨리 오라고. 아, 어.
어, 뭐야?
빨리 오라고 했다.
근데 이게 뭐야?
언니 핸드폰 안 가져왔어?
나? 핸드폰 여기 있는데?
어?
봐봐.
언니 저거 무슨 벌레야?
잠깐만 검색해볼게.
알았죠. 응? 무슨 소리지?
야, 저거는 좀벌레라는데?
어. 좀벌레? 그래? 좀벌레 무서운 거야?
음,
어떡해, 우릴 죽일 수 있는 벌레야?
음, 그렇지. 야, 너 어젯밤에 옷, 네가 옷 사놓고서 너 서랍에다 놓지, 옷장 말고.
어, 나 서랍에다, 어.
에이그.
하하하. 하하하하. 어? 나 서랍에다 넣었지.
일단은 언니가 한번 죽여볼게. 너무 위험하니까 거기 있어.
아, 아파.
어디 갔냐?
언니, 어, 언니, 언니, 뒤에, 뒤에, 뒤에.
어? 아, 진짜 이게 뭐야. 어, 죽었다, 다행히.
죽었어?
어, 일단 나와봐. 일단 옷부터 챙겨, 입- 챙겨 입어서 부동산점 한번 가보자. 아니, 내일까지 한번 보고.
부동산 가자.
경과 지켜보고, 아니다 싶으면 그때 가자.
내일까지 보고. 내 옷 여기 있다. 음. 네, 엄마, 아니, 언니, 집에서 신발 신으면 어떡해.
응? 아, 맞다. 신어도 돼. 슬리퍼도 괜찮고.
어, 아, 맞다. 이거 그거지, 실내화. 실내화. 우리 집은 좀 지저분해서 우리 대청소하자.
박, 어, 그럴까?
응, 응.
그래, 대청소하자.
내가 빗자루 가져올게, 언니.
거기. 내가 지금 빗자루가 있거든.
나도 빗자루.
응.
응?
응. 청소하자.
빗자루.
쓱싹.
아, 아니, 아, 잘못했어요.
아! 조심해서 청소해.
알겠어요.
쓱싹, 쓱싹.
옷장 청소할게요.
응. 화장실도 청소하고.
음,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런가? 이 됐다. 이제 됐다. 침대도 좀 털어야겠다, 이거.
언니랑 오늘 쇼핑하러 갈래?
털고. 쇼핑?
응, 언니 여기 돈 많아.
아. 근데 나 사만 육천 원밖에 없어. 있는 거.
에이, 언니가 많으니까. 언니가 오늘 사줄게.
나 사만 원으로 장난감 해도 돼?
안 돼.
아, 아, 아.
아, 맞다. 오늘은 벌써 늦었네.
아, 늦었다. 청소하다 보니.
어, 미안해.
아, 이. 아, 엄마?
들어가자.
아, 엄마래. 자자, 언니. 아니, 졸려. 헤이, 자야지. 드르렁 휴, 드르렁 휴, 드르렁 휴,
딸기 일어나.
드르렁 휴.
딸기 일어나.
음.
아, 못 말려. 오늘은 딱 오 분만 더 자.
알았다.
딱 오 분이야.
아, 드르렁 휴. 오 분 뒤. 드르렁 휴.
딸기야, 일어나. 화장실 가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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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 나 좀, 언니. 배고파.
어, 빨리 화장실에 씻고 와.
음.
예예예예, 또 벌레 있잖아.
아, 뭐, 아, 아, 무서워.
아, 진짜 이게 몇 번째야. 야, 안 되겠어.
무서워.
빨리 씻고 나가자.
아, 네.
좀 둘러봐야겠어.
아, 여, 아, 여기에서 벌레 냄새 나. 으. 언니, 나 큰일 볼 건데. 언니, 좀 떨어져 있는 게 좋을 거야. <laughs> 엠. 음. 끙.
아우, 냄새.
끙.
어우, 진짜.
끙.
어우, 아, 뭐야.
소? 아, 나왔다! 엄, 언니 드디어 나왔어!
아유, 그게 자랑할 일이냐. 야, 물은 내리고 와.
아, 나 아직 휴지를 안 닦았는데.
아, 그러고선 밖에 나왔냐?
에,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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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찮아.
손 씻고 나와.
어이, 쭈, 쭈, 쭈.
우리 한번 집 좀 둘러보자.
알았죠?
딸기 짐 싸고.
아쭈. 언니, 같이 가.
빨리 와. 왜 딸기 친구 아니야?
어, 어, 민서다. 아, 안녕, 민서야. 아, 안녕, 너 어디가? 아, 우리, 엄마, 언니야, 우리 어디가?
집 이사하러 가.
아, 우리 이사하러 가. 오, 좋겠다. 우리 집에 벌레가 왔어. 잘 가. 응. 어, 에메랄드 뭐지? 가자, 언니.
가자.
아, 아, 차 되게 멋있다.
부동산이 이쪽이라 했나?
그런 것 같은데.
응, 여기다.
여기야?
음, 인사 바르게 하고, 안녕하세요.
아, 싫은데. 안녕하세요. <laughs> 어, 그래, 안녕.
왜 언니?
집 살아요.
네, 저희가 집 좀 보러 왔는데요. 그래, 여기 상자 안에 있다. 네, 제가 한번 볼게요. 여기 이게 아니라 이거네. 음, 음, 음,
어, 언니, 뭐야?
음, 초코초코 하우스란 집이란데?
꾸쪼꾸?
음,
대박! 거기 부잣집이야, 우리 동네에서.
음, 돈 얼마면 됩니까?
나 거기 사고 싶어.
오만 원이면 됩니다.
어, 아, 나 사만 육천 원인데.
언니가 낼게.
아헤, 네, 네. 와, 신난다. 나 먼저 가 있을게.
인사하고 가.
어. 안녕히 계세요. 됐지, 언니?
음, 서비스로 육백 원 더 넣습니다. 육천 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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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어, 자. 언니!
같이 가.
빨리 와. 언니, 여기서 방 정해야 돼.
언니가 여기, 여기 할게.
알았다. 나 여기 할게.
음, 집 풀자, 짐.
언니, 고마워. 오케이. 어, 어, 나는, 어, 저 짐 풀어야지.
빨리빨리 풀어.
언니, 혹시 상자 있어?
언니? 응, 왜?
나 상자 좀, 거, 거기다 담아야 될 것 같아.
알았어. 어디, 언니가 설치해줄게.
알았죠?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여기.
두 개?
아, 두 개. <clears throat> 아,
잠깐만.
알았죠?
나. 언니 갈게.
언니, 여기다가 옷 넣어야지. 아, 장난감 사고 싶다.
장난감 사고 싶어?
아, 아,
언니가 사줄까? 알았어, 그럼 빨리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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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알았다. 이, 이건 내 돈이니까 숨겨놔야지. 아, 맞다. 이거 언니 건데. 아, 아, 언니 줘야지. 언니, 이거 언니 돈 내가 뭐로 가져왔어.
어, 그거 딸기 써?
어, 진짜?
가져, 가져.
고마워.
음, 문 꽉 닫아.
응, 역시 언니는 착해.
그 들어올 때 좀 노크 좀 해라.
알았죠.
돈을.
이제 우리는 부자니까 다이아 옷을 입어야지.
오호, 오호.
언니가 어제 옷 샀긴 했거든? 너 볼래? 자, 여기다 넣어줄 테니까 옷 좀 갈아입어. 깨지지 않은 옷 입지 말고.
나, 어, 여기 있어.
어, 있어?
응. 어제, 안,
알았어. 그럼 언니가 입을게, 이건.
안 돼, 내 거야. 거야.
에이?
우와, 대박 예쁘다, 언니. 너무 예뻐. 목욕도 하고. 어, 음, 어, 음. 어, 조금 허전하다.
허전해?
어, 언니, 잠깐만. 어, 언니.
응, 언니가 딸기 옷 바지 샀는데 똑같은 거지만 깨끗하게 입어.
언니, 근데 나 화로랑 작업대 좀.
응? 작업대?
어.
알았어.
아, 맞다. 언니, 언니, 나 작업대 말고 화로랑 노트블럭 줘.
응? 응. 알았어.
음,
상자는 더 안 필요해? 책이랑?
어. 책은 읽기 싫다. <clears throat> 어, 이제 밤이 돼간다.
음. 여기 있잖아, 노트블럭.
아, 근데 여기에서도 설치하기, 여기. 여기에 설치하기. 화로, 화로, 화로.
나와봐.
나와줘. 침대! 줘, 침대, 침대.
침대 없어.
침대 사야 돼?
응, 언니야, 금방 사올게.
어, 이 편에서 봅시다.